가자, 집필! 혼돈이야! 컷! 이게 현배알이다. 컷! 페네가 만만해.
그릇에 차린
아이 씨발 타글 몇 개야 이거.
이 땅의 진정한 주인 앞에 무릎 꿇을지어다.
도망가려고? 자비는 필요 없겠군요.
아, 존나 약해. <laughs> 너무 약해.
저의 비밀을 안 이상 돌려보낼 수 없어요.
자, 실험을 시작해볼까? 날 실제로 보니 어때?
나 실제로 보니까 어때?
멍청하게 살 바엔 죽는 게 낫지.
막 설레고 그래? 어, 이거 버틴 거 되게 크다.
날 위하려고? 어떻게 가지고 놀까? 아, 조금 심했나?
너무해. 당신도 이 기분을 느껴볼래요?
근데 크면 뭐해? 졌는데.
꽃 피고 열매 맺는 황야를 당신도 알면 좋을 텐데.
어? 졌다 쓰네? 아, 뭐 졌다 쓰는 게 맞긴 한데.
또 여러분을 위한 선물.
일단 속증 뿌리고
괜찮으려나? 연습한 대로.
얘부터 죽이죠? 네.
야?
한계를 시험할 때군요.
아, 다 베껴.
자연의 위대함 앞 경외감을 느낄 때입니다.
피해복해.
선택받은 자의 힘을 보여주지. 무모하고 어리석구나.
여신 뭐지?
지호 계약하네.
거의 다 됐어.
한 번뿐이다.
와, 이 새끼 양심이 없네요. 아니, 이 사람, 이 사람 양심이 없네.
귀찮아도 달콤해야.
제 승리가 확실해요.
영웅을 즐겨볼까?
나가.
피하는 게 좋을 거야.
그릇의 차이. 영광도 알고.
올라간 그의 등장. 초대받지 않으셨는군요. 도망치기 늦었습니다.
컷! <laughs> 야, 쿨 타임 또 돌았는데 한 스킬? 레전드 레전드.
감히
아우, 몇 개야 이거 도대체. 아우 씨발. 숙조크 개새끼들아!
이제 마스터까지 남은 점수 단 팔 점.
Boys. 어? 네, 저걸 밴해주네요. <laughs> 진짜 뭘까? 진짜 뭘까?
그릇의 차이를 보여주마.
아, 메르세스가 먼저 오긴 했는데 아쉽네.
이 땅의 진정한 주인 앞에 무릎 꿇을지어다.
카르밀, 메르세데스. 준비 완료.
균열 너머로.
허무의 지저까지. 너무해.
근데 여기서 그 패시, 그 아티팩트 효과 터지면 혹시 몰라요?
멋진 무드는 왜? 이렇게 하는 거 맞죠?
토라미 체력 왜 이래 근데? 너 안 찍었니? 어, 아닌데?
호랑이,
다 찍었는데? 여기서 터지면 몰라.
나도 뭐든지 할 수 있다고.
아씨 까비.
악연을 끝낼 때가 왔군요.
허점 투성이군요.
어? 안 쓰네?
자, 제 손을 잡아요. 오른쪽, 다음은 왼쪽. <laughs> 이젠 제법 잘 추는걸요? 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
근데 땃지야, 대회 일만 건 상금 어디다 쓰냐.
여신이시, 악을 물리칠 힘을 주소서.
내가 지켜줄게.
그럼 나한테 줘.
쉽지 않을 거야.
저 도울게.
아우, 노크리!
난 바쁜 몸이란다.
넌 이모티콘이나 만들라니까.
슬슬 사라져주겠네.
아이고, 알았어. 아, 잡았다. 이거 이긴 것 같은데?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 힘을 주소서. 힘을 개방합니다.
자, 두 번! 갓!
모두 당신의 지시대로 모든 것을 당신의 영광으로.
오씨. 마스터 달성. <laughs> 캬, 이거거든. 아니, 님들아, 이게 말이 돼요?
한번 해보자고.
야, 디엔에이는 뭐 그렇다 쳐. 모라스, 라, 메르세데스. 이 삼사성, 태생, 삼성, 사성 캐릭터로 마스터 찍는 게임 봤어? 못 봤지? 에픽세븐 이렇게 갓게임이다. 에픽세븐은 가능하다. 야, 승률 육십일 퍼센트면 진짜 높다. 그래도 잘 찍었다. 난 승률 한 삼십 퍼센트대, 사십 퍼센트대일 줄 알았더니 나름 승률이 좀 높네요. 생각보다 많이. 아, 이렇게 일단 부캐 마스터 등반기 성공!
쓸모없으면 좀. 난 바쁜 몸이란다.
야, 미쳤다, 미쳤어. 킴 미쳤다. 비록 근데 이번 시즌에 생각보다 이호기가 현비안을 좀 많이 쓰긴 했다. 어, 물론 이기, 이, 이긴 판은 많지 않은데 얘 덕분에 이제 좀 장비 대신 쓰긴 했다.
이렇게 마스터까지 달성하며 리제라 시즌 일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그동안 리제라를 사랑해주신 시청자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며 다음에 리제라 시즌 이로 찾아오겠습니다.